우리 함께 찬송가 288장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말씀 앞으로 부르시어 참되신 우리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그 길과 방향을 점검하게 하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평생 동안 구주를 따르며 또 구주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가 다시 확산세를 띠므로 인하여서 우리가 또다시 두려움 가운데 또한 이 코로나의 위협 가운데 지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코로나가 속히 끝나게 하시고 하나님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어서 하나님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놓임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는 또 우리 성도님들 계신 줄 압니다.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건강과 또 가정과 또한 그들의 형편들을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힘을 얻게 하시고 용기를 얻게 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따라 믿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5장입니다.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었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우리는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많은 문제를 해결하고 또한 그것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세상의 많은 염려와 근심들이 해결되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이러한 현실까지, 즉 돈으로 그리고 명예로 권력으로 많은 것들이 해결되어진다라는 이 현실까지 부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한 동시에 보게 되는 현실이 있는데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월의 무게를 따라 주어지는 주름과 굽어지는 허리와 닳아져가는 관절 등 이런 시간의 흐름을 막아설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막무가내로 우리의 몸에 틈타서 우리의 몸을 망가뜨리는 그 무서운 질병 앞에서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손을 써보기는 하겠지만 결정적인 힘을 발휘하지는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이 돈과 명예와 권력, 이러한 것들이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오는데 바로 죽음입니다. 모든 시대와 모든 세계에서 가장 큰 부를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하여도 100년 정도 살다가 모두 죽었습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많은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에게 편리함을 안겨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동시에 우리 인간이 처한 또 다른 면, 어쩌면 진정한 현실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서 죄로 말미암은 그 인간의 비참함들, 그 비참함에 대해서 돈과 명예와 권력은 어떤 해결도 그리고 어떤 도움도 우리에게 줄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비참한 가운데 괴로워하는 한 사람과 그의 비참함에서 그를 벗어나도록 돕는 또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엘리사가 등장을 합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후계자이지요. 하나님께서 두려움에 그리고 절망에 빠진 엘리야에게 호렙산에서 말씀하시기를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엘리사는 엘리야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또 한 사람은 나아만 장군입니다. 5장 1절에 보면 나아만 장군은 <clears throat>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아람은 이스라엘과 자주 전쟁을 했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즉 적국이었습니다. 뒤에 2절을 보시면 아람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 어린 소녀를 사로잡아 자신들의 종으로 삼았다라는 것을 볼 때도 아람과 이스라엘이 서로 적국의 관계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 장군은 아람 왕의 총애를 받았던 장군이었습니다. 1절 중간에 보시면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을 가리켜서 큰 용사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사실을 덧붙이고 있는데 나아만 장군이 나병 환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나병은 요즘 말하는 한센병입니다. 이 병은 악성 피부병인데 심한 경우 신체의 말단부가 썩어 문드러지게 되고 본인은 그 통증에 대하여서 그 감각이 약해져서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이 병을 가리켜서 산채로 부패해가는 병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문명에서는 이 병을 신의 저주다라고 이렇게 취급하였습니다. 아주 고약하고 심각한 병이었던 것이죠. 나아만 장군이 지금 이 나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는 훌륭한 업적을 남기고 있었고 또 왕의 총애를 받았으며 큰 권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으로 그 병을 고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엽게 여겼던 여종, 앞에서 말씀드린 그 이스라엘에서 사로잡아온 그 여종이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 즉 엘리사를 언급하면서 그에게 그 병을 보이면 당신의 그 주인의 병이 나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나아만 장군은 그 이야기를 듣고 아람의 왕에게 나아갑니다. 그러자 왕은 그럼 자신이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써줄 테니 이스라엘로 가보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곧장 이스라엘 왕에게 바칠 보물과 선물을 챙겨서 떠납니다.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전하였고 그 편지의 내용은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쳐달라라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편지를 읽은 이스라엘의 왕은 이 내용을 자신이 어떻게 이 병을 고칠 수 있느냐, 이것은 병을 고쳐달라고 보낸 편지가 아니라 시비거리를 만들고자 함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옷을 찢으며 화를 냅니다. 왕이 옷을 찢으며 화를 냈다라는 이 소식을 들은 엘리사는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화를 내지 말고 어찌하여 왕이 옷을 찢으십니까? 그 나아만 장군을 저에게 보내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아만은 엘리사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찾아가는 장면을 묘사하는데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 앞에 섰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아만이 보통 인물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저의 추측이지만 엘리사의 집은 궁전처럼 그런 대궐 같은 거대한 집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반적인 그 집 앞에 아람 군대의 말들과 병거들이 서 있는 모습은 위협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그런 나아만 장군에게 직접 나가서 만나지 않고 그의 사자, 즉 심부름하는 사람을 보내어서 나아만 장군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단지 나아만 장군이 가지고 있는 그 힘과 권세에 위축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엘리사를 통하기는 했지만 이 병을 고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더욱 분명하게 드러내려는 것이었습니다. 10절에 보면 엘리사는 그 사자를 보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그러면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1절을 보시면 나아만이 노하며 물러갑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생각과 너무 다르게 자신을 대하였다 라는 것입니다. 나아만의 생각에 있어서 생각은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자신의 환부에 손을 대고 기도하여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여서 이 병을 고칠 줄 알았는데 나와보지도 않고 한다는 말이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나아만은 화가 나서 돌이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 나아만의 종들이 나와서 나아만을 말립니다. 선지자가 대단한 일을 행하도록 했었어도 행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고작 몸을 씻는 것인데 그 정도도 못하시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주인을 말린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지금 화가 난 것은 엘리사의 태도였죠. 감히 자신이 누군데 말들과 병거를 끌고 올 정도로 대단한 인물인데 나아보지도 않고 한다는 소리가 깨끗하지도 않은 저 진흙 섞여서 뿌연 저 요단강물에 씻으라고 하니, 그러한 엘리사의 태도에 대해서 나아만 장군은 화가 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종들이 지혜롭게 나아만 장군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앞서서는 여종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는 종들의 말을 듣고 몸을 돌이켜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여 요단강물에 몸을 씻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엘리사의 말대로 했더니 나아만 장군의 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나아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온 군대를 이끌고 엘리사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나아만은 병을 낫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이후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본문에서 보았듯이 나아만 장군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높은 권세를 가졌고 왕의 인정을 받았으며 나라를 구한 큰 용사라는 존경까지 받고 있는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 1절은 그런 나아만을 소개하다가 그러나 큰 용사이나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상황을 뒤집어 버리는 한마디를 합니다. 높은 권세를 가졌고 왕의 인정을 받았으며 모든 사람의 그 인정과 존경을 받는 큰 용사였으나 그러나 그는 나병 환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의 나병은 불치병으로서 신의 저주로 여겨졌을 만큼 끔찍하고 혐오스러운 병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졌던 그 나아만의 그 모든 것을 뒤집어 버리는 한 가지 사실을 본문이 밝히고 있는데, 그것은 그가 큰 용사였으나 모든 사람의 인정을 받았으나 그는 나병 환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가졌던 권세로 그 병을 물리칠 수 없었습니다. 세상의 주인처럼 여겨지는 왕도 그 병을 고쳐주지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으며 아주 긍정적인 에너지를 한 몸에 받았어도 고쳐지지 못한 병이 바로 나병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가진 모든 권세와 인정과 존경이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나병이었습니다. 나병에 걸려 손가락이 문드러지고 코가 잘려나가는데 권세가 무슨 소용이 있고 왕의 인정과 사람들의 존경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나병은 나아만 장군의 모든 삶의 그 가치와 의미를 박살내버리는 치명적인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 치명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의 가치와 모든 것의 그 의미를 박살내버리는 치명적인 사실, 그 치명적인 고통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에게 있었던 그 나병과 같은 치명적인 사실, 그 치명적인 고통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나아만 장군의 그 나병과 같은 치명적인 사실은 바로 죄입니다. 우리는 이전 과거보다 많은 것을 소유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복지와 또 의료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첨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나병과 같은 이 병은 어렵지 않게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위협적인 질병들은 여전히 존재하고는 있지만 아주 많은 병에 대하여서 극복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런 많은 기술과 의술의 발전, 그리고 이전보다 더 나아진 삶의 질, 그 모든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입니다. 모든 것을 가졌어도 이 죄 때문에 비참하고 참혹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고, 그 끝에는 영원한 죽음이라는 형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당면해 있는 치명적인 사실입니다. 나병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감각이 약하여지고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특징을 죄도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깨어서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죄에 대하여서 무뎌져서 죄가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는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깨닫지 못한 채 우리의 영혼이 병들어 죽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무서운 사실 앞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의사를 찾아가면 의사가 그것을 해결해 줄까요? 아니면 박사학위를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면 그런 우리의 죄의 상태가 좋아질까요? 그렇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어린 여종의 말을 듣고 엘리사에게로 나아갑니다. 정확히 말하면 여종을 통하여서 엘리사에게로 나아갔고 그 엘리사를 통하여서 전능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간 것입니다. 비록 엘리사의 모습과 그의 처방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했지만 결국은 엘리사의 그 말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나아만 장군의 그 나병이 치유되었습니다.
이 병은 자신이 생각한 방법, 자신을 존중히 여기고 또 자기가 보기에 그럴듯한 방법으로 낫지 않았습니다. 이 병은 나아만 장군 그 사람의 방법, 그 사람의 생각대로 치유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방법을 따라서 낫게 되었습니다. 엘리사가 손을 대는 방법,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크게 부르고 그의 환부에 손을 대서 낫게 하는 그 방법이 더 나은 방법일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 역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보다 더 깨끗한 물에 가서, 더 큰 강에 가서 몸을 씻는 것이 더 그럴듯할 방법처럼 보이지만 그건 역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흙탕물과 같은 요단강물에 몸을 7번 담그는 것, 이것이 나병을 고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방법만이 나아만의 병이 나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도 이 치명적인 죄 가운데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대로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이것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엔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의 생각엔 이렇게 해서 이러한 방법으로 우리가 이 죄에서 해방되었고 해결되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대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진 이 치명적인 죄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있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정하신 그 방법은, 그 유일한 방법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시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뿐 아니라 모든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 사실은 여러분과 제가 이 치명적인 죄에서 구원을 얻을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 겸손히 엎드려 죄사함의 은총을 간구하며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길 그리고 이 방법 외에는 다른 길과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다른 방법은 없었고 이후에도 이 세상이 얼마나 어떤 발전을 하고 그래서 인간의 삶이 얼마나 더 탁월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 하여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아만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으나 나병이라는 치명적인 사실로 절망 가운데 빠져 헤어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였을 때 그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고 그 모든 것의 의미와 가치를 뒤엎어버리는 놀라운 변화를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15절부터의 내용을 보시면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모든 삶을 들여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고 고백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도 그리고 최첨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하여도 결코 극복할 수 없고 해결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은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사람이 되시어 이 땅에 내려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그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죄는 우리에게 너무 익숙하여서 우리가 감각하지 못하는 중에 우리 영혼을 갉아먹습니다. 나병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어 보며 죄로 문드러져 보기 흉하고 그것이 괴로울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의지하여 죄 사함의 은혜를 간구해야만 합니다. 성도님들, 나아만 장군이 어린 여종의 말과 또 함께 엘리사에게 나아갔던 그 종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아가 말씀에 그 순종하여 고침을 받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듯이 저를 통하여서 오늘 이 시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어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모든 삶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고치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으로 변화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이 시대가 아무리 많은 발전을 이루었다 하여도 우리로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생명이 주께 있음을 알고 주만 의지하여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